헤비급의 특급 유망주 자레드 앤더슨이 문지기 복서 크리스티안 해머와 맞붙게 됩니다. 자레드 앤더슨은 11승 무패 11KO의 전적을 보유하고 있는 미국인 복서로 유럽 복서들이 가져간 헤비급 무대의 패권을 다시 미국으로 가져올 수 있는 재목으로 기대가 큰 선수입니다. 자레드 앤더슨의 상대인 크리스티안 해머는 타이슨 퓨리, 알렉산더 포베킨, 루이스 오티즈, 토니 요카, 휴이 퓨리, 프랭크 산체스 등의 상위권 강자들에게 좋은 검증의 상대가 되었던 헤비급의 문지기 복서로 결성부를 떡립힌 자레드 앤더슨의 기량을 검증할 만한 적임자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레드 앤더슨과 크리스티안 해머의 대결은 4월 23일 영국 런던에 위치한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타이슨 퓨리 대 딜리언 화이트의 대결의 undercard에서 경기가 치러질 예정입니다.